그 주일날 제 얼굴 보면 사람들이 상처받는데요. 왜냐하면 표정 없이 다니거든요. 설교만이 머리에 꽉 차서. 근데 부활절 감사절 때는 더 상처당합니다. 오늘처럼 이런 예식이 있어서 제가 그냥 표정을 굳게 다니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우리 이성교사님 그러지 않을 텐데 저는 여러분들은 기쁜 날 왔는데 너무 죄송해요. 지금 봄은 무슨 계절이죠? 사쿠라 계절이죠. 2000년 전 유대 땅은 어땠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겨울을 지나 봄에 보리 수확이 막 이루어질 때입니다. 그리고 이집트에서 해방받은 유월절 절기 기간이기도 합니다. 지금이. 유월절 양을 잡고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해방받은 기쁜 날이지만 이집트에서 노예의 삶을 기억하는 그러한 시간이 유월절이기도 했습니다. 이 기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유월절 양이라고 하는 겁니다. 유월절 절기에 양을 드리는 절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유월절 양. 사람들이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며 이집트에서 해방을 기념하며 고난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또 예수님은 무덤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이날을 부활절이라고 하고 이날을 우리는 매주 예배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침에 트레비를 켰는데 기독교 방송이 나오는데 어떤 연예인들이 예수님의 고난당하던 곳을 가서 보는 거예요. 그걸 보통 비아돌로로사라고 하는데 매번 가보면 실망합니다. 뭐 어디 험한 길이 아니라 그냥 동네 골목길 가다가 바로 십자가 달리신 곳 나오니까 아랍인들이 장사하는 곳이기도 하죠. 거기 갈 땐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됩니다. 대부분 지갑을 잃어버립니다. 근데 거기에 의미를 두고 가는 거죠. 그럼 너무 슬퍼하고 있고 빌라도의 법정의 뜰에 들어가 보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보내는 부활절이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주중에 그런 고난을 묵상하는 기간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그 사랑, 사랑을 담는 기간이고, 오늘 부활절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절을 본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날이라는 것. 본다와 만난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혼동해서 쓰는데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힘들었어요. 저도 혼동돼가지고. 근데 오늘은 본다라고 하는 단어와 만난다라고 하는 단어를 좀 구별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을 때 부활하신 주를 만나러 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계속 충격받아요. 질문도 많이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성경 찾아보세요. 한 명도 없어요. 오늘 우리는 너무나 행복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무엇인가 보러 간 사람이 있었어요. 마리아, 오늘 읽은 마리아는 제가 성경 읽지 않고 읽었다고 하네요. 그냥 집에서 읽어주세요. 그냥 시간 때문에 안 읽었는데 예수님 마지막에 그 부활하실 때인데 마리아가 보러 갔는데 뭐를 보러 간지 아세요? 시체 보러 갔어요. 약품을 가지고. 약품을 가지고 갔다는 건 뭐예요? 시체 보러 갔다는 얘기예요. 시체에다가 약을 발라서 부패 안 되게 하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예수님을 만나러 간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보러 간 사람이 있는데 뭐를 보러 갔냐면 시체를 보러 갔다는 거예요. 그게 마리아예요. 그래도 제자들보다는 낫지. 시체에다가 그죠? 약이라도 바르니까, 향유라도 바르니까. 그 이야기를 이제 베드로가 전해 들은 거죠. 시체에 약을 바르러 갔더니 아이, 무덤에 아무도 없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달려가서 보러 갔잖아요. 베드로는 뭘 보러 갔어요? 빈 무덤을 보러 갔죠. 무덤을 보러 간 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러 간 게 아니에요. 처음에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걸 믿어서 간 게 아니라니까요. 이거 시체가 없어졌으니까 빈 무덤을 보러 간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 용어를 잘 선택해야 되는데 평소 때는 괜찮은데 오늘은 제가 갈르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는데 만나러 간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를 보러 간 사람은 있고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간 사람은 있었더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전 그래서 이 부활절 아침이 슬퍼요. 기쁜데 슬퍼요. 이거를 계속 제가 묵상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안 그런데 옛날 예수님이 얼마나 부활하시고 쓸쓸하셨을까 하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쓸쓸했을 것 같지 않아요? 한 명도 보러 온 사람, 만나러 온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시체는 보러 오고 무덤은 보러 왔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에게 엉뚱한 질문 하나 할까요? 안 해도 될 질문인데, 여러분들은 주를 보기를 원하세요? 주를 만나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나눠서 질문하는 거 별로 없었죠, 그동안. 주를 보기를 원하세요? 만나기를 원하세요? 제가 25년, 6년 전부터 부흥 한국의 대표 고영헌 씨를 그렇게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4년 전에 어느 집회에서 인도하는 걸 봤는데 그때 제가 완전 실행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집회는 참석 못하고 밖에서 다 준비하느라고 멀리서 얼굴만 본 거죠. 그래도 저는 행복했어요. 수십 년 보고 싶었던 사람을 봤으니까. 그런데 엊그제 금요일 날은요, 보지 않았어요. 만났어요. 만났어. 그리고 또 증거를 남기려고 제 사무실에 모셔서 둘이 사진까지 찍어버렸어요. <laughs> 만난 증거를. <laughs> 여러분들은 다 같이 찍었는데 저는 그분만 불러서 그냥 사진을 찍어버렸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분의 찬양 때문에. 그래서 4년 전에 봤는데 진짜 만난 건 엊그제였어요. 전 만났어요. 만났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예배 드리러 오고 예배 보러 오고 예수님 보러 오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만나야 돼요. 봐서 안 돼요. 만나는 거예요. 부활하신 날 예수님을 만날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겠다는 각오를 하고 믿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말씀이신 하나님이 인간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피조물인 인간을 만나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대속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에게 찾아오셨고 죄된 인간을 부활하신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께서 교회에 찾아오셔서 우리 성도를 만나주셨어요. 그런데 나에게 아직도 만났다는 확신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심각한 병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만남을 확신해야 된다는 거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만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 없어요. 예수를 만나는 게 기독교지 예수를 보는 게 기독교가 아닙니다. 아침에 들어오면서 제가 기분이 좋았던 게 하나 있어요. 이 꽃이 딱 있는데 이쁘게 만들어졌더라고요. 근데 여기 계란도 달렸어요. <laughs> 아주 의미 있게. 그런데 이게 요 십자가랑 딱 맞는 거예요. 이따 끝나고 제가 사진 잘 찍어놓고 평생 남겨놓. 완전 십자가랑 여기랑 딱 맞아가지고, 아, 요번에 꽃은 십자가랑 잘 만난구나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된다고요? 오늘 예수님 만나는 확신을 해야 되죠. 사쿠라의 계절인데 보통 때는 부활절이 오면 부활절 때 다 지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부활절이 좀 빠르고 또 사쿠라도 늦게 펴가지고 교회당 부근에 아직 벚꽃이 덜 폈더라고요. 소토보리 공원에 벚꽃이 피잖아요. 일단 신주쿠에서는 유명한 지역이니까 다음 주 주일에 청년들은 어느 공원인지 모르지만 사쿠라 있는 데 가서 말씀을 나눈다고 하네요. 말씀 나눠질까 말까 <laughs> 내가 자신은 없는데 야외를 간다고 합니다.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정말 하나님이 청년들 축복한 것 같아요. 다음 주 완전히 폈을 때 같아. 그래서 하나님 만드신 사쿠라를 보면서 밑에서 도시락도 먹으면서 말씀 나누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쿠라는 활짝 핀 것도 좋은데 제가 여기 소토보리 공원에 사쿠라가 피면 1년에 한 번씩 꼭 가거든요. 근데 올해는 지금 안 갔어요. 가고 설교하기 전에 갈라 했는데 갈라 했더니 안 폈어. 오늘 설교할 때 중요한 내용인데. 근데 꽃이 떨어질 때 모습이 저는 더 좋아요. 그 하나비라 하나가 막 이렇게 떨어질 때 너무 좋은 거예요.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에서 지금 제가 사진을 주었어요. 올해 찍은 게 아니라 작년에 찍었어요. 여기 소토보리 공원이거든요. 근데 밑에서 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건 저작권 문제 없습니다. 제가 찍은 거라. 제가 찍었어요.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꽃이 지잖아요. 아, 너무 멋있잖아요. 난 이게 더 멋있어. 절대보다 막 꽃이 떨어지고 막 흩날릴 때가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는 따온 거예요. 저기 후지산 보이죠? 후지산 보이는데 후지노미야시에 있는 사쿠라인데요. 일본말로 되게 어려워요. 가리아도노 게바 자쿠라입니다. 가리아도노 게바 자쿠라. 게바, 말에서 내린다. 게바 자쿠라입니다. 일본에서 제일 오래된 야마자쿠라, 산 사쿠라 일종인데요. 천연기념물이 아니라 특별 천연기념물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사쿠라 하면 이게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 사쿠라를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잇뽕 자쿠라. 하나만 있는 거예요. 하나. 옆에 소토보리에 있는, 그죠? 사쿠라는 공원에 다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사쿠라를 볼 때 뭐라고 하냐면요, 사쿠라를 보러 간다고 합니다. 사쿠라를 보러 간다. 근데 이것을 보러 간다고 하면 실례입니다. 잇뽕 자쿠라와 아이니 이키마스, 만나러 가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 중에 그 구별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린 다 보러 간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거는 보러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만 있는 거는요, 만나러 간다는 표현을 씁니다. 만나러 간다. 똑같은 사쿠라인데. 이제 저를 바꿔도 됩니다. 교회는요, 죽은 예수님을 보는 곳입니까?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곳입니까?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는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일부의 제자들은 신비적인 체험을 통해 엘리야를 보고 모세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날 때는 신비적인 체험 가운데서 만난 것이 아니라 그의 몸에 있는 상처를 확인하며 갈릴리 호수에서 빵과 구워진 생선을 먹을 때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교회에 와서 기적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적 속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이 번쩍번쩍 뛸 때 예수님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유일한 게 있어요. 특별한 거 빼놓고 하나님 말씀에서 만나는 겁니다. 성령의 말씀이잖아요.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면요, 예수님 떠나요. 엘리야를 봤잖아요. 모세를 봤잖아요. 제자들이 다 예수님 떠났었잖아요. 그에게 진리의 영 말씀이 주어질 때 말씀이 충만하니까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가잖아요. 말씀으로 내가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말씀 나눔을 강조하는 거고, 우리 청년들에게 너무나 고마운 건 2, 3년 동안 방에서 계속 말씀을 나눠줘서 내가 감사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를 보려고 하는 사람은 무엇인가 기적 같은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주를 만난 사람은 진리의 말씀을 전하며 삽니다. 제가 오늘 사쿠라 얘기를 하는데 사쿠라를 보며 또 사쿠라를 만나러 갔던 사람들의 반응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사쿠라를 보고 오면요, 반드시 무슨 얘기를 해요? 사쿠라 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쿠라를 보고 와서 사쿠라를 봤다고 얘기 안 하는 사람은 아마 저 같은 사람, 아주 특이한 사람 빼놓고는 대부분 99%는 사쿠라를 봤으면 사쿠라를 본 이야기를 집에 와서 하는 겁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뽕자쿠라를 보여드렸는데 가리야마노 게바자쿠라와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랑 관계가 있는 겁니다. 가마쿠라 있죠? 가마쿠라 막부를 세운 사람입니다. 제 역사를 좋아해서 몇 년 전에 대하드라마 할 때 다 봤죠. 가마쿠라 막부를 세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이뽕 자쿠라가 그 사람과 육가리가 있는 거예요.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면, 만나러 가면요, 사람들을 또 누구를 만났다고 생각해요? 이름을 까먹어. 요시토모를 만났다고 <laughs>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800년, 900년 전에 요시토모가 거기서 뭐 했는지, 거기서 좀 말을 내려서 개바가 된 건데, 그런 역사를 또 공부하는 거죠. 그냥 사쿠라를 보러 갔으면 사쿠라 이쁘다고 하지만 이뽕 자쿠라를 만나러 가면 역사를 얘기하는 거고, 거기에 어떤 인물과 관계 있었는지를 얘기하는 거고, 실컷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죄송합니다. 저 역사에 관심 없는 분들은 우리 목사님 얘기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른다 하는데 그냥 오늘 가서 가마쿠라 막부 치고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그게 제일 막부를 개설한 사람입니다. 800년, 900년 전에. 예수를 만난 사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충만해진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가 부활했습니다. 그 일에 내가 증인입니다. 이게 사도행전에 전한 말씀의 시작입니다. 그 말씀의 시작이 우리에게 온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보았을 때는 갈릴리에 고기 잡으러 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영을 마음에 담고 말씀으로 채워지니까 누구로 얘기해요? 예수 만난 얘기를 하잖아요.
만나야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죠. 사쿠라를 보러 가도 사쿠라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을 보고 만났는데 예수님 얘기를 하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는 예배당에서 우리 인생이 끝나는 걸 알고 있어요. 예배당에서 죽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해요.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성도님의 어머님이 예배당에서 죽은 것을 들었어요. 우리 교회 집사님이었는데, 목사님 저 어머님 돌아가셔서 가야 돼요. 바로 주일인데 왜 그러냐 했더니 오늘 저 시골 교회에서 어머님이 앞에서 예배 드리다가 그냥 푹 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런 거예요. 연세 드신 분이. 아, 얼마나 행복해요. 연세 드셔가지고 어디 병이 있다가 돌아가신 거 아니고 예배당에서 예배 참석하다가 푹 주무셨는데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런 얘기 듣고 저도 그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죽을 장소는 예배당이 아니에요. 교회의 사명은, 교회의 목적은 선교란 말이에요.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라고요. 세상에 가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을 때 예루살렘 성에서 죽으신 게 아니라 성문 밖에서 골고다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죽으신 겁니다. 그 예수님을 전하는 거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서 부활하신 게 아니라 성전 꼭대기에서 부활하신 게 아니라 저 촌구석, 이방의 갈릴리라고 하는 촌구석에 가셔서 갈릴리 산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인다고 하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가 부활하셨다, 그 일에 내가 증인이다 얘기해야 되죠. 그렇게 좋은 사쿠라를 보고도 나처럼 역사 얘기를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저는 4월에 한번 보러 가려고 그래 좀 늦게 핀대요. 올해는 설교했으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전해야 돼요. 회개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제 용서를 받으세요. 그리하면 진리이신 하나님의 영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직 예수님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 변하는 겁니다. 제가 용서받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삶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イエス様を信じれば、洗礼を受ければ、新しく変わります。絶対変わります。人生変わります。イエス様に会ったら、イエス様が復活の証人であることを述べ伝えながら行くことができます。 오늘 부활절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나 기쁘지만 만나자.
보는 게 아니라 만나자. 만났으면 뭐하자? 전하자. 어디서 만난다? 말씀. 말씀 외에는 예수님을 만날 기회 없어요. 말씀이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리고 전하는 건데 전할 땐 세상에서 전하는 겁니다. 여기서 1시간 2시간 찬양한다고 내 신앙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1시간 2시간 찬양하고 세상에 나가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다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늘 가르고 오신 진리의 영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부활을 증거하는 선교의 삶을 철저하게 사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